전 살포시 내년자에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그런 기운자가 좀 보여요.
네. 어. 와.
가로 정도. 그리고 우리가 왜 몸이 지치면 여기저기 조금씩 피곤하잖아요.
네. 그렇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번에는 어느 한 여성분의 사주만 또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이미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분이 누군지 알고 있고요.
음.
과연 어떠한 신점이 나올지 궁금하기 때문에 제가 음력 사주를 준비했습니다.
음. 네.
천구
고집이 세서
네.
그래도 한 길만 파고 가는 사람이고, 근데 남편 보기 좋다 이렇게 나와.
어...
근데 거기에 그 남자도 억신데 맞춰가는 부부합은 되게 좋아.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 집에 조금 안쓰러운 게 아직 자손이 없어.
네.
근데 내년에는 소식이 있을 것 같고, 띄엄띄엄 자기가 원하는 일은 하고 사신다 이렇게 나와.
음. 어...
음.
그럼 선생님이 심적으로 봤을 때에 이분의 직업은 어떤 걸로 비춰지시나요?
춤, 노래, 예, 그쪽인데?
네, 네, 네.
응, 춤, 연애? 아, 아, 춤, 연예인, 노래하고, 뭐 만들고,
예. 네. 예.
응, 그런 게 보이네요.
음, 이미 시청하시는 분들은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공수의 영검함을 다 느꼈습니다. 저는 이제 오픈할 때가 됐어요.
어, 예.
바로 이효리 씨입니다.
어, 디바! 섹시 디바!
와, 네. 어, 혹시 이거는 그냥 좀 재미있는 질문인데, 이상순 씨와 이효리 씨와 싸운다면, 부부싸움을 한다면 이 힘은 누가 쥐고 있을까요?
응, 응. 이상순 씨.
<laughs> 아, 진짜요?
응.
그렇게 안 보이는데.
오히려 이효리 씨가 보이는 면에 강하잖아요.
네. 네.
이미지도 강하고, 어, 속, 호탈?
네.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짧게 길게 할 수 있는 분은 이상순 씨. 어느 정도 딱 자르고 또 길게 가고 짧게 가고 하는 거는 이상순 씨다. 이렇게 보여요.
음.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응.
어, 이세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하셨어요. 있을까요?
전 살포시 내년자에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그런 기운자가 좀 보여요.
네. 어. 와. 그리고 어, 이효리 씨가 지금 티비 혹은 온라인상으로 건강이 좀 안 좋아진 거 아니냐라는 의문의 사진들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응, 응, 응. 아,
건강상도 한번 신점으로 봐주시겠어요?
근데 효리 씨가 어, 어떻게 보면 어린 시절부터 이, 이런 디바로 나왔잖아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음주가무를 좋아하시고 <laughs> 음.
<laughs> 간에 문제가 있나 봐요.
근데 지금 어찌됐든 잠시 또 활동을 안 하시다가 또 요즘에 바쁘셨죠?
네.
우리 여인천하 네 분.
그렇죠. 네.
어, 근데 특별하게 지병이 생겼다, 뭐 몸에 병액살에 들어왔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냥 평상시에 갖고 있던 건강상의 뭐 큰 문제 이런 게 아니라 약간의 그냥 가로 정도.
음. 네.
그리고 우리가 왜 몸이 지치면 여기저기 조금씩 피곤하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 정도로 보이고, 제가 영 점을 봐도 병액살은 없으세요.
음, 다행입니다.
음,
제주도 집에 내려가서 이상순 씨가 오손도손 생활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 하나만 이야기해 주세요.
음식.
음식. 어.
말 그대로 채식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요즘에 왜 고기 맛을 나는, 내는 그런 음식도 있잖아요.
네네. 있죠. 콩 요리 같은 거.
어, 그런 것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고, 와인 좀 줄여주세요.
네. 음. 음.
<laughs> 소주도.
네.
응.
<laughs> 네.
그게 조금 아무래도 조금 걸리죠, 마음에.
아, 자, 오늘 선생님과 이렇게 이효리 씨의 사주만 제공을 하고 선생님께서 신점으로 봐주셨고요.
음.
다음에 더 신선하고 재밌는 컨텐츠.
어.
네.
저는 효리, 제주도 제가 자주 가잖아요.
네네.
효리 씨 혹시 영상을 보시면 놀러 가도 되나요?
어, 전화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